안녕하세요. 청소년보호구역 김윤서 변호사입니다. 요즘 아이들 보면 다들 휴대폰 없이 못 살잖아요. 벌을 주기 위해 휴대폰을 뺏을 정도로 아이들에게 휴대폰은 떼어놓을 수 없는 소중한 물건인데요. 이십사 시간 휴대폰과 붙어있는 만큼 휴대폰을 이용해 벌어지는 범죄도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최근에 벌어졌던 딥페이크 사건만 보아도 리페이스, 페이스플레이스 등의 어플을 통해 간단하게 이루어졌는데요. 저희 로펌에 들어오는 사건들을 지켜보다 보니 특히 범죄에 자주 사용되거나 원래의 목적과 다른 방식으로 사용되고 있는 어플들이 보이더라고요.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가해자로든 피해자로든 범죄에 연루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의 휴대폰에 있다면 한 번쯤은 확인해 보아야 할 어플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트위터, 텔레그램, 인스타그램 이 세 어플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어플일 텐데요. 성범죄는 이 세 어플을 통해 벌어지는 사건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트위터는 다들 아시겠지만 청소년과 성인 간의 조건 만남이나 미성년자 성매매 등이 정말 자주 발생해요. 애초에 성관계를 전제하지 않고 만났음에도 성범죄로 이어지는 일들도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미성년자 자녀가 술, 담배를 사다 줄 사람을 구한다는 글을 올리면 그 트윗을 본 성인이 순순히 술, 담배를 사주는 것이 아니라 성관계나 스킨십 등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술, 담배뿐만이 아니라 무언가를 부탁하는 글을 보고 그것을 들어주는 대가로 성적인 행위를 요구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혹은 성기 평가해 드립니다. 성기 평가해 주세요. 와 같이 신체를 평가해 달라는 글을 보거나 혹은 직접 올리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호기심에 자신의 신체를 찍어서 보내기도 하고 혹은 타인의 신체 사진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럼 통매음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트위터나 텔레그램은 딥페이크 범죄로도 유명한데요. 지인 능욕방이나 야동방 등에 들어가려면 일반인 몇 명의 사진과 신상을 대가로 주어야 한다거나 일반인 사진과 나체 사진을 합성해서 보내주어야 한다거나 이런 식의 동조 행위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능욕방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범죄 가해자가 되는 것이죠. 방에만 있었어요, 눈팅만 했어요 같은 변명이 통하지 않는 거죠. 요즘은 텔레그램 대체제로 디스코드라는 어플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디스코드는 원래 게임할 때 친구들이랑 다 같이 소통하며 게임을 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었는데 요즘은 텔레그램과 유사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딥페이크 범죄에 사용되는 사진 어디서 가져올까요? 바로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은 또 다른 방식으로 쓰여요. 인스타그램은 좀 더 사진 위주의 에스엔에스잖아요. 그러다 보니 트위터나 텔레그램보다 좀 더 익명성보다는 신상을 드러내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릅니다. 피해 학생의 얼굴과 이름으로 부계정을 만드는 거예요. 마치 그 친구가 운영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계정으로 다른 친구한테 욕설을 보낸다거나 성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등 교묘하게 피해 학생을 고립시키고 괴롭히는 거죠. 이러한 부계정을 통한 범죄는 성범죄에 한정되지 않는데요. 요즘 학생들 도박이 또 문제잖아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도박 광고가 엄청 많다고 해요. 그런 광고를 통해 아이들이 도박을 하게 되고 또 돈이 필요하다 보니 사채까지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청소년을 겨냥한 불법 사채가 인스타그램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위 대리입금, 댈입이라고 불리는데요. 삼 일에서 칠 일 이내 단기간에 십만 원 미만의 소액을 빌려주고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의 높은 이율의 수고비를 받는, 즉 고금리 소액 대출이에요. 이자율은 수고비, 연체이율은 지각비라고 부르면서 십 대들을 현혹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이러한 이율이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가지고 싶은 물건이나 게임 아이템을 사기 위해 돈을 빌린 경우에도 이율을 감당하지 못해 도박에 손을 대는 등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아이들에게 휴대폰을 쥐어주는 것만이 아니라 사용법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게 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요즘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디엠으로 연락을 많이 해요. 성인들끼리의 이러한 만남은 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미성년자 자녀라면 걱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디엠을 통해 친해진 사람과 성적인 이야기를 나눈다거나 인스타그램 내 영상통화 기능을 이용해 서로의 신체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요. 인스타그램에는 디엠으로 사진을 찍어 보내면 상대방이 확인하는 순간 다시 보지 못하게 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한 기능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야한 사진을 보내는 거죠. 하지만 타인에게 신체 사진을 보내는 행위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부모님들이 꼭 아이들에게 교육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에스크인데요. 에스크는 누군가 질문하면 그에 답하는 방식으로 소통하는 어플이에요. 익명으로 오는 질문을 수락하면 답변자에게 질문이 보이는 시스템인데요. 에스크에서 학폭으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에스크에 폭언 또는 비방을 하거나 사실이 아닌 내용을 올리며 괴롭힌다거나 성적인 질문을 올린다거나 질문인 것처럼 가장해 비밀을 폭로하며 괴롭히는 거예요. 혹은 피해 학생의 에스크에 올라온 질문을 캡처해서 다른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스토리 등에 공유하기도 하는데요. 에스크의 문제가 익명성 때문에 누가 보냈는지 특정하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다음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입니다. 오픈 채팅은 아시다시피 카카오톡에 가입만 되어 있다면 누구나 들어갈 수 있어요. 관심사에 따라서 골라서 들어갈 수 있는 채팅방도 있고요. 일 대일 채팅방도 있습니다. 고민 상담방, 일상 대화방, 연애 상담방, 아이돌 수다방, 종교 관련 방 등 다양한 오픈 채팅방에서 불특정 다수의 모르는 사람들과 소통하는데요.
익명의 단톡방에서의 대화로 끝나면 다행인데 오프라인 정보를 통해 실제로 만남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개인 에스엔에스를 공유하거나 오프라인 정보 등을 통해 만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야한 대화가 오간다거나 성인, 미성년자 간의 연애가 발생하기도 해요. 일 대일 오픈 채팅방은 애초에 개설될 때부터 야한 얘기를 하거나 성매매, 조건 만남 등을 목적으로 개설되기도 하는데요. 정말 클릭 한 번으로 너무 쉽게 이러한 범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즐톡, 앙챗, 앙톡과 같은 랜덤 채팅 어플이 있는데요. 무작위로 불특정 다수와 채팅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그러다 보니 통매음뿐만 아니라 성매매, 조건 만남 같은 성범죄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성범죄를 넘어서 마약 거래 또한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어요. 기존에는 마약 거래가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고 추적이 어렵다는 점에서 텔레그램을 통해 대부분 이루어졌었는데요. 랜덤 채팅 어플 또한 성인 인증 없이 휴대폰 번호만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 미성년자들이 마약 범죄에 고스란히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랜덤 채팅 어플은 청소년 유해 매체로 지정되어 있지 않나요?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휴대전화 번호로 본인 인증을 하거나 대화를 저장, 신고 관리 기능이 있다며 유해 매체에서 제외되는 법의 허점을 노려 법망을 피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랜덤 어플을 청소년들이 사용할 수 없도록 법적 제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휴대폰에 있다면 한 번쯤 확인해 봐야 할 어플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인스타그램에서 육아 계정 등이 삭제되는 해프닝도 있는 등 미성년자 보호를 위한 조치들이 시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휴대폰, 개인적인 만큼 내용을 확인한다는 것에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휴대폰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어떤 어플은 사용해도 되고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지, 개인정보 중 어떤 부분들은 공개하면 안 되는 것인지, 부모님의 명의를 도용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지 등을 관리하고 교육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용 규칙을 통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다른 범죄에 연루되지 않도록 부모님들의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